여기가 트리시스인가?
트리시스는 사막왕이라 불리는 대족장 카심을 중심으로 강력한 어쌔신 부대를 갖춘 부족연합이다. 특히 카심은 사막에서 수많은 전투 경험을 쌓은 역전의 용사로 알려져 있었다. 에스켈력 1208년 60일 사이럽스까지 점령한 실버에로우 연합군은 드디어 카심과의 전쟁을 눈앞에 두고 있었다.
사막풍. 펜드래건성 아련실.
실은 GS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물음표?
트리시스 원정을 위해 공왕 전하를 설득해달라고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이번 원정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기 위해선 비프로스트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비프로스트로 가긴 쉽지 않을 텐데요.
그래서 GS에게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레인저니 잘 해낼 겁니다.
공왕 전하께서 저희한테 쉽게 협력하실 리가 없어요. 원로원이 걸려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원로원이 계속 제국편을 들어봐야 득될 게 없다는 걸 빨리 깨닫길 바랄 뿐이죠. 카심은 교활한 자라 아무리 유인해도 절대 트리시스 밖으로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쪽에서 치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쪽이 확실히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맹주, 대체 언제까지 이대로 있을 거요? 이제 진격해야 하지 않겠소?
아직 GS 쪽에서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번 원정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려면 비프로스트의 협력이 필요해요.
여태 소식이 없는 걸 보면 틀린 것 같은데요. 이 대군이 고작 레인저 하나가 돌아오길 계속 기다릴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트리시스군한테 대비할 시간을 준다면 우리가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대체 GS 형은 어떻게 된 거지? 비프로스트에서 일이 잘 안 풀렸나?
폐하, 저는 돌아가는 상황을 끝까지 보고 신중히 판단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아르시아가 되게 진중한 편이죠.
무슨 소리요? 에리 단장 말 못 들었소. 시간을 끌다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
누가 봐도 호걸 장군형 왕자님.
하지만 실버 에로우는 사막전 경험이 없어요.
<laughs>
이대로 무모하게 진군했다가 잘못하면 카심한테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치, 일리가 있지.
동감입니다. 트리시스에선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성기사단 분들은 지나치게 신중하신 것 같소.
어쩐지 비꼬시는 것처럼 들리는군요.
그만하게, 케빈.
자, 자, 진정들 하시고 결국 이올린 국왕께서 명쾌한 결정을 내려주시면 될 일이오. 안 그렇소? 난 왕께서 현명한 판단을 하실 거라 믿소.
이거 설마 내가 선택해야 돼?
GS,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거죠? 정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요? 하루만 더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이건 트리시스 그 비프로스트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GS를 걱정하는 건데.
트리시스를 코앞에 두고 진군을 마냥 미루고 있으니 점점 사기가 떨어지고 있어.
그치.
우린 쿤을 제압하고 사이럽스까지 점령했어. 현재 물자도 충분한 상황이야.
다음날 사이럽스랑 쿠까지 진격한 거는 스킵됐네요. <laughs> 스토리가.
지금의 실버 에로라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 이 결정 후회할 것 같은데요. 위험할 것 같은데 이거.
현 상황을 고려하고 또 많은 분들의 의견을 수렴해 실버 에로는 이제부터 트리시스로 진군합니다.
아, 무리하는 것 같은데.
폐하, 정말 GSC를 기다리지 않고 트리시스로 가실 겁니까?
네, 전 결정을 내렸습니다.
현명하신 판단이요.
트리시스, 가라드, 차례차례 응징해야죠. 마지막으로 게이시르에게 우리가 당한 굴욕도 갚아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저들이 사막에서 당할 자가 없다는 어쌔신인가?
물론 과장된 소문이겠지만 사막의 터전인 어쌔신이 저희보다 우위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쌔신이 얼마나 대단한가 이번에 확인해 볼 수 있겠군요.
로카르노 죽었으면
실버에로 벌써 여기까지 오다니.
지금 병력으로 저들을 막을 수 있을까?
할 수 없어. 일단 놈들과 싸울 수밖에.
<laughs> 사막에서 당할 자가 없다고. 다 헛소문이었군.
라시드가 계속 의미심장하게 이렇게 계속 나오네요.
저희 예상보다 트리시스군 병력이 훨씬 적군요.
어쩌면 GS가 공항 전화를 설득했는지도 모르겠네요. 비프로스트에서 가라드를 견제했다면 트리시스도 비프로스트를 신경 써야 할 거예요. 혹시라도 비프로스트가 쳐들어와 가라드가 무너지면 다음은 트리시스니까요.
드라우프니르님 계획대로 트리시스군 병력이 분산됐다면 저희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기회입니다.
그래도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에요. 아직 긴장을 늦춰선 안 됩니다.
이렇게 쉽게 이길 줄은 몰랐는데.
지금 병력으로는 실버 에로와 맞서봤자 상대가 안 될 거다.
우르다나.
적당히 하고 철수한다.
적들의 움직임이 어수선해 보이는군요.
뭐야, 저 얼간이들은 싸울 맘이 있긴 한 건가?
<laughs> 저런 어설픈 실력으로 우리 실버 에로우를 상대하려고 했다니.
다들 방심해선 안 돼요. 마지막까지 신중해야 해요.
어차피 머릿수도 얼마 안 되는데 바로 처리하면 끝날 거요.
아, 얘네 왜 이렇게 flag를 세워대지?
일부러 이쪽에 빈틈을 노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사막은 우리에게 미지의 전장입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어요.
아, 알겠소. 맹주가 그리 말씀하시니 분부에 따르지.
다갈하고 아스타니아 이제 떨어져 나가겠는데? 얘네 이러다가 계속 사기 떨어지는 소리들 하고 앉았네.
활활 타올라라!
잘나신 사천왕은 대체 사이럽스에서 뭘 한 건지 모르겠군. 실버 에로우 하나 막지 못하고 놈들이 여기까지 오게 만들다니.
일단 방어 진영을 구축해 놓긴 했습니다만.
놈들을 상대하다 상황을 봐서 퇴각한다. 어차피 놈들은 날 잡기 위해서라도 뒤쫓아올 거야.
알겠습니다.
뭘 그리 쑥덕거리고 있나? 안 싸울 건가? 겁먹고 눈치 보는 중이라면 내가 먼저 공격하겠다.
저자는 누군가?
다갈 워리어 중 최강이라 불리는 타이커스 왕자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니 기세등등할 만하군. 하지만 우리도 쉽게 당할 수는 없지. 적들을 상대한다. 퇴각한다.
뭐야, 이걸 그냥 퇴각한다고? 아직 덜 잡았는데?
결국 꼬리를 말고 도망치는군. 내가 워리어들을 끌고 가 적들의 숨통을 모조리 끊어놓겠소.
얘 먼저 죽겠다.
조심하세요. 저희도 곧 뒤따라가겠습니다.
이걸 가세요 하네.
<laughs> 대장병 처리는 나 혼자서도 충분하오. 천천히 오시오. 맹주께 카심의 목을 바치겠소.
얘네들 왜 갑자기 다 로카르노화 됐냐 다?
과연 다이커스님, 전장을 그렇게 누비고 다니셨는데도 여전히 기운이 넘치시는군요.
덕분에 트리시스군을 금방 처리했네요. 생각보다 싱거운 싸움이 됐군요.
이게 다 GS 덕분이네. 트리시스의 병력이 분산되지 않았다면 이 싸움의 행방은 어찌 됐을지 몰라.
GS한테 연락이 없는 게 마음에 걸리지만 그래도 이대로라면 트리시스 원정은 순조롭게 마무리되겠네요.
난 왜 마음이 안 놓이지? 우리가 계속 이기고 있는데.
라시드의 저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너무 염려 마시고 뒷일은 다이커스님께 맡기시죠.
이 다음이 협곡이야. 얘네 아마 저기에 잠입해 있을 것 같은데.
다이커스님은 이 실버 에로우 안에서 가장 전투 경험이 많은 분입니다.
기습할 것 같은데.
섣부른 판단으로 승패가 뒤집힐 수 있다는 걸 간과하시면 곤란합니다.
아무리 카심이 사막에서 날고 긴다 해도 병력이 부족한 이상 어떻게 손을 쓰긴 힘들 겁니다.
그럼 저희도 어서 진군하죠. 이제 트리시스만 정복하면 그 다음은 게이시르 제국, 그리고 흑태자야.
불길하기 짝이 없다.
이상하군요. 다이커스님이 여태 안 돌아오시다니.
설마
그러게요. 여기까지 왔는데도 안 보이다니.
죽었니 다이커스?
대체 어떻게 된 거죠? 카심 목을 치겠다고 그렇게 큰 소리를 치셨는데.
안 돼. 야, 네가 가지고 있는 도끼 겁나 비싼 거란 말이야.
일단 계속 가보는 게 어떨까요?
<laughs>
다이커스님이 돌아오고 계신다면 도중에 마주치겠지요.
그러죠.
다이색.
이제 그만하지. 아무래도 우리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로카르노 죽었으면?
몇 번 이겼다고 기고만장해졌군. 하지만 여긴 사막이다. 너희가 언제까지 계속 이기기만 할 것 같나?
로카르노 사망기원.
어디 날 쫓아올 테면 쫓아와봐라.
말만 그럴싸하게 하고 결국 도망이군. 어서 쫓아가죠.
스피넬 사막.
다이커스님께 뭔가 문제라도 생긴 게 아닌지.
이제 와서 걱정돼.
설마 다이커스님이 그렇게 쉽게 당하시겠어요?
하지만 카심은 교활한 자입니다. 자칫 함정에 빠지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와서 에리.
하지만 트리시스군은 저희에게 연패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폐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앞으로 갈 수밖에 없겠네요. 어차피 카심하고도 결판을 내야 하니까요.
무모하다고 생각해.
진작 아무리 쫓아도 트리시스군 본대가 보이질 않는데요. 어디로 사라진 건지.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아무래도 지금까지 다이커스님이 돌아오시지 않는 걸 보면 뭔가 문제가 생기긴 한 것 같습니다.
역시 카심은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었나.
폐하, 전방에 몬스터들이!
예감이 안 좋군요.
저까진 몬스터들이야. 금방 처리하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트리시스군을 계속 쫓느라 병사들이 지친 상황인데 하필 이런 때 몬스터라니.
모래폭풍이다. 케빈!
모래바람이 불고 있어요!
왕자님, 조심하세요.
갑자기 기상이 이렇게 악화되다니.
이것이 사막.
다들 모래바람에 휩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와, 이렇게까지 안 보인다고?
진짜 모래바람의 몬스터에 엉망이군.
앞이 잘 안 보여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다간 모래바람에 휩쓸릴 거야. 어떻게든 앞으로 나가야 해.
이 모래바람 뭔가 심상치가 않아. 어쩌면 카심은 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어쩌면 저희가 사막을 헤매다 지치게 만드는 게 트리시스군의 목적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걸 이제 알았어?
전 이제
아리안, 안 돼!
괜찮아?
좀 더 버티고 싶었는데 역시 전 아버지처럼 되긴 아직 무리인가 봐요.
여기까지 온 것만도 대단한 거야. 낙심할 필요 없어.
정말 끝도 없는 사막이네요. 게다가 모래바람까지. 이젠 머리가 이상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간 전열에서 낙오되는 병사들이 속출할 겁니다. 뭔가 방도를 찾아야.
아무래도 그만 후퇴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 모래바람을 계속 뚫고 가다간 모두 지쳐 쓰러지고 말 거예요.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동안 물과 식량이 많이 소모됐네. 지금은 비공정이 있는 대로 되돌아갈 때까지 버틸 물자가 남아있지 않아. 이 근방에서 마을을 찾는다면 바로 보급부터 해야 하네.
그것도 생각 안 하고 계속 돌진했다고?
난감하군요. 병사들은 이제 한계인 것 같습니다.
트리시스군은 대체 어디로 숨어버린 걸까요?
병력이 벌써 반이나 줄었어. 우리가 다 이긴 전투라 생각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변하다니.
만약 이게 카심의 전략이라면 저희는 완전히 당한 셈입니다.
이제 믿을 것은 우리가 가져온 마장기밖에 없어요.
어허.
카심이 지금이라도 승부를 걸어온다면 아직 승산은 저희에게 있습니다만.
그럴 리가 있냐. 모래폭풍이 계속 불고 있는데. 얘네가 지금 되게 웃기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게 비프로스트에서 북쪽으로 지나갈 때는 그 환경이 뭐 그때도 얘네들 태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환경이나 그런 거를 유의하면서 가기 위해서 레인저를 고용해가지고 같이 갔을 정도로 환경이 되게, 그리고 처음으로 가는 길이 되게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는 애들인데 사막에서 이렇게 안일하게 대처를 했다는 게 좀.
엔데님!
얘네 목소리 처음 나왔어.
다리 상처가 사막의 열풍 때문에 악화됐나 보군요. 죄송합니다. 전 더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절 두고 가십시오.
엔데님. 여러분, 저도 엔데님과 여기 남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엔데랑 엔릴까지 다들 조심해요.
모래바람은 멈췄지만 이젠 더 싸울 기운도 없군요.
로카로너 죽었으면.
아, 카심이 이런 자였다니. 이런 비겁한 방법으로 승리를 거두고 사막왕을 자처했단 말인가.
그래서 트리시스 밖으로 안 나왔었던 거구나.
우리가 너무 방심했어요. 사막을 잘 아는 카심이 이 환경을 최대한 이용하리란 걸 예상했어야 했는데.
이게 라야? 아닐 것 같다. 두 마리나 나오는 거 보니까. 와, 와, 이건
이건 말도 안 돼. 마장기가 어떻게 이렇게...
설마 트리시스 병력이 분산된 게 아니었나?
최악이네.
<laughs> 비프로스트가 가라드를 견제하게 만들어서 우리 병력을 흩어놓을 속셈이었겠지.
그걸 어떻게?
원로원이 제국과 결탁했단 사실을 몰랐나 보군. 어차피 모젤 공왕은 자네들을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주지 못할 걸세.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니. 사막풍을 직접 마주한 소감은 어땠나?
사막풍?
이 시기에만 부는 모래폭풍이지. 트리시스를 겪어본 적 없는 자네들이라면 꼼짝없이 걸려들 거라 생각했네.
역시 저들은 처음부터 우릴 사막 한복판으로 유인하려고.
이제 서로 입장이 바뀌었군. 자, 그만 투항하는 게 어떤가? 안 그래도 사막풍 때문에 기진맥진했을 텐데.
기력 손실.
어림없다. 펜드래건 성기사단장의 이름으로 주군을 지킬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상대하겠다. 와라!
아, 설마 듀란.
듀란경! 이렇게 강하다니.
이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투입니다.
믿을 수가 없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폐하.
송구합니다, 폐하. 아무래도 이 싸움은 틀린 것 같습니다.
듀란경이 사과하실 필요 없어요. 다 제 탓입니다. 트리시스 원정을 감행한 건 결국 저니까요.
이렇게 된 이상 왕자님이라도 탈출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왕자님, 저희가 적을 막겠습니다. 왕자님은 빨리 여길 빠져나가십시오.
네? 그럴 순 없어요!
왕자님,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싸우는데 저만 도망칠 순 없어요! 저도 끝까지 함께 싸울 거예요! 전 절대 안 가요!
아씨, 카심 죽여버릴걸.
라시드, 이 누나의 어쩌면 마지막 부탁일지도 모르겠구나. 넌 펜드래건의, 아니, 이 실버 에로우의 마지막 희망이야. 복수의 피로 더럽혀진 이 손과 이 손에 죽어간 수많은 원혼들. 내겐 펜드래건의 군주로서는 물론 한 여자로서의, 아니, 한 인간으로서의 자격조차 없어. 하지만 넌 달라. 너라면 해낼 수 있을 거야.
누나,
혹시 GS가 무사하다면 널 도와줄 거야. 그러니 여길 떠나 그를 찾아. 어서 가, 라시드.
알겠어. 하지만 꼭 다시 만나는 거야, 누나. 다들 약속하는 거예요.
어서 가!
꼭 살아남아야 해요.
<laughs> 주군을 위해 죽을 수 있다니 영광스럽네요. 단장님, 가시죠.
너만 죽었으면.
주신의 이름을 이어받은 자들이여, 우리는 세상을 밝히고 어둠을 꿰뚫는 화살이 될지니 이는 악을 멸할 은빛 화살이라 불릴 것이다.
실버 에로우의 영광을!
실버 에로우의 영광을!
마지막까지 우리 실버 에로우의 힘을 보여줍시다!
기백은 대단하지만 기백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준비한 병력은 배치가 끝났나?
네, 적이 빠져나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좋아. 그럼 우선 눈앞의 먹잇감부터 처리해볼까.
카심이 이끄는 트리시스군의 맹공에 실버 에로우는 무참히 꺾여 부러졌다. 처참한 패배였다. 그때 마지막까지 트리시스 원정을 밀었다면 상황이 조금은 달라졌을까요? 누님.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레이션이 남도형 성우님이었다는 건 사실 들은 목소리 들으면서 알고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냥 나레이션을 맡은 게 아니라 이게 라시드 시점으로 상황을 이야기하고 설명을 하고 있었던 거다라는 전개가 되네요. 이렇게 되면. 흑태자 쪽은 흑태자가 나레이션 하는 거냐고요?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결국에는 모든 사건들이 역사서에 기록이 되잖아요. 방금 전에 마지막에 말투를 보면 결국에는 나중에 베라딘이 무슨 일을 했었고 흑태자가 무슨 일을 했었는지를 라시드가 이제 뭐 정보를 다 알게 되면서 그거에 대한 회상을 하는 게 아닐까, 뭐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정확하게 막 그러잖아요. 에스겔력 몇 년 뭐 며칠 누구는 무슨 일을 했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나레이션이 나오니까 약간 역사서를 기록하거나 아니면 과거를 회상하는 느낌으로 지금 나레이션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뭐 약간 그렇게 받아들여지네요. 네. 그러면 딱히 막 흑태자가 나레이션을 할 필요는 없고, 예, 그냥 라시드가 전부 다 한다고 해서 뭐 스토리 진행하는데 뭔가 뭐 몰입감을 해치거나 뭐 개연성이 떨어지거나 약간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요. 일단 넘어갑시다. 아, 듀란도. 사망이 아니라 행방불명이에요, 전부. 예, 실버에로의 주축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연합군이 몰락했네요. 사실 근데 저렇게 라시드가 살아남기는 했는데 요런 데에서 조금 더 개연성을 주려면 약간 라시드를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 뭔가 탈출구를 만드는 장면을 보여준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속임수를 써가지고 라시드만 이제 뒷길로 도망가게 한다든지 약간 그런 거를 보여줬으면 조금 더 개연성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뭘 바라겠습니까, 이 게임에. 넘어가겠습니다.